반갑습니다. 중달입니다. 오늘은 한치로드를 언박싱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품명은 다이와 23 에메랄다스 에어 OR63MLS-S 스피닝 모델입니다. 언박싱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설명 조금 해드리자면 이 제품은 직수 제품입니다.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나노 플러스 AGS 가이드 시스템. 일단 언박싱은 다 됐고요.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로드 탄성. 자, 이 정도 되겠네요. 가까이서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위해서 그립감 한번, 파지감. 아, 좋습니다. 가벼워서 그런가 엄청 착착 감기는 느낌이네요. 가장 중요한 부분 한번 봐야겠죠. 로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파지감도 좋지만 파지감 좋고요. 버트까지 길이 35.4 정도 나오네요. 버트까지 길이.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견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좋네요. 굉장히 가볍다는 거. 초경량 73g이죠. 왜냐면 한치낚시는 하루 종일 이제 들고서 파이팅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피로도가 약간의 무게, 뭐 2, 3g에도 굉장히 피로함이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로드 선택한 이유는 굉장히 초경량, 한번 피로도를 줄여줄 것인가, 예, 손목의 무리를 좀 덜 줄 것인가에 대해 궁금했기 때문에 구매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릴, 시마노 릴 4000번 한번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마노 뱅퀴시죠? 네, 4000번 릴 쓰고 있는데 장착해 보도록 할게요.
장착했을 때 무게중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게중심 보이시나요? 네, 무게중심은 여기 이 정도 돼 있네요. 네, 무게중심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밸런스 good이죠. 이 정도 되면은 네, 언박싱 된 것 같고요. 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제가 후기로 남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느나타임의 중달이었습니다. 언박싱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